Hola, ¿cómo estás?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2월 17일 금요일 큐티아이 목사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의 마지막까지 저희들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주님의 날에는 착한 일을 해요. 우리 마태복음 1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함께 읽어봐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만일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그것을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물며 사람은 양보다 얼마나 더 귀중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다. 아멘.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안식일, 주님의 날, 지금으로 따지면 주일이죠. 사실은 토요일이에요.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주의 날은 안식일이라고 불렀어요. 그 안식일 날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일도 하지 않고 다친 사람이 있어도 고쳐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쉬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주의 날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질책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손이 펴지지 않는 사람들을 이렇게 손을 펴주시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아니야, 안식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날이야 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의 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쁜 주의 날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시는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주의 날에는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네, 하나님 기뻐하실 거예요.
교회에 가서 목사님의 말씀 듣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네, 그렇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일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아픈 사람들, 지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지 않으실까요? 하나님 분명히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 주의 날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무 수고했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의 날, 하나님이 주신 기쁜 이 날에 우리 친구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착하고 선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귀한 일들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날 되세요. 안녕.